어?
야, 너 이 챔피언 없어서 안 돼.
아, 나. 어, 간지인데?
아, 탬탬버린 어떡하지? 너 나랑 듀오하면
나이스! 우리 망한 것 같은데.
아, 도저히.
도대체 취업은 언제 할 거니? 아, 이거 우리 승률 너무 좋은 거 아니야? 뭐지? 왜 이래? 탬튜브.
이번에 뭐 할 거임?
뭐 할까? 바서?
세나 서폿으로 레트 혼내주자.
오호라.
탬탬님.
네? 짜잔.
에이.
짜잔. <laughs> 두둥탁.
탬탬님, 아 진짜로 아시잖아요, 아닌 거.
네. 뭘요? 잘 모르겠는데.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요.
<laughs> 넘어가요.
이 캐릭은 그래도 궁 뒤로 쓸 리는 없겠다.
<laughs>
아, 내가 탬탬버린 럭스 영도만 안 봤어도 뒤로 안 쐈을 텐데. 아, 짜증나.
이걸 내 탓한다고? 자꾸 그러면 저 다음 판 제트 서포트합니다.
너 안 할 거 다 알아. 너 네가 스트레스 받아서 안 하잖아.
맞아. 안 먹히네. 그러면
너 나한테 할 수 있는 최대한의 협박은 세나야.
<laughs> 이놈 휘적 휘적.
까꿍.
어?
뭐야 얘는.
잡아버릴까? 이건 아니지. 음. 언니! 언니 그만해. 왜 이래? 아니 풀까지 쓰네 이 언니.
확실하게 잡는데.
아, 이 언니 뭐냐고. <laughs> 저 언니 살짝 매서운 언니야. 조심해. 저 언니 조금 응. 혼줄을 내줘야겠다. 어, 잠깐 이거는
어, 잠깐만, 조졌다. 음.
도와드림? 지세요 레트님 차려놨답니다.
맛이 없어요.
예? 제가 그렇게 양념을 잘 쳐놨는데요? 편식하시면 안 돼.
탬탬버린이한 양념
오케이. 저 그럼 이제부터 손 뗍니다.
시켜 먹을래요.
아하. 얘는 안 되잖아.
근데 왜 이렇게 이번 판 평화로워? 다른 라인?
그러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싸, 모르가나 개 때리는 중. 키키로 빙방뽕 아무것도 못하죠? 님의 날카로운 견제에 정신을 못 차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모르가나 이놈 좀 했으면 좋겠구만. 어, 생사 오락가락하고 있네. 마오카이 원래 했었지.
뚝딱이구나.
아, 젠장. 사인갱은 뭐 어쩔 수 없지. 당해줘야지. 가자. 레트님 집을 비우시는 건가요?
어쩔 수 없죠.
저 혼자 집을 지켜야 되나요? 젠장.
타워 끼고 있으세요.
너무너무 무섭다. 아니 미친 건가? 자네 미쳤나?
야, 잠깐만.
잡을 수 있어, 이거. 잡았어.
Good.
Good. 호이야! 맞았고요. 오, 나이스! 아, 이런. <laughs>
우리 팀 왜, 왜 다 잘해?
이상하네? 오늘 그냥 운이 좋은가, 우리 둘이? 이, 이럴 리가 없는데?
그니까. 이렇게 오르가나 주고.
힐! 됐다. 살렸다. 힐 이 초! 아, 개 아깝다, 이씨. 개 잘했는데. 뒤졌어, 너. 너도 뒤졌어. 너도 뒤졌어! <laughs>
<laughs> 뭐야?
Triple kill.
쟤네 뭐해? 뭔 일이 있었던 거야, 미드에서? 아, 뭐 한 거야?
니 맞아, 육 킬임. 이거 뭐임.
아, 좀 킬 좀 줘봐봐. 나 이 킬만 나눠주세요.
아니, 이거 뭐야. 넘어가요. 해낼 수 있답니다, 친구. 어, 게임 재밌다. 맞지? 롤 이렇게 재밌는 게임이었나? 에? 절대 안 죽지, 우리 팀.
어, 마오카이.
잘 가. 죽었다. 재, 재밌다, 롤. <laughs>
정글 캐플이라니요. 아, 네, 초가스 너무 용감한데
아니, 나와 함께라면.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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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저 안 죽나, 까비. <laughs> 오, 초가스 상특.
저 모르가나 약간 말렸을 때 탬탬버린 모르가나 같은데? 시야를 먹어야 된다는 강박관념에.
<laughs> 진짜 너무 불쌍해. 우리 초가스 하고 싶은 거 다 해. 음, 다섯 박.
Triple kill.
근데 Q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았다.
<laughs> 나이스!
Quadra kill.
<laughs>
아, 두 판 다 quadra라니.
아, 오늘 팀원도 말도 안 돼. 오늘 유미 딜량도 말도 안 돼.
투표를 할 수가 없어.
넘어가요. 어, 이거 룰루 각.
룰루 다섯 번째 스킬이 뭐야? 이거 말하는 건가? 웃는 거?
탬탬버린님 룰루 장인이셨잖아요.
<laughs> 장인이요? 그냥 많이 한 게 아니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룰루 웃는 거 근데 팀원한테도 데미지 들어가서 웃는 거 별로 안 좋아. 괜, 괜찮냐? 괜찮냐? 나이스 트페. 아 이걸 왜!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오늘 좀 너무 지금까지 좀 너무 무난하게 하지 않았나. 음.
아니 자체 밸런스 조절은 뭐지?
<laughs> 지금까지 너무 무난하지 않았나? 음.
아니 내가 롤하면서 해준 욕이 그리웠던 건가? 근데? 약간 너도 뚜띠과야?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나한테 욕을 하나도 안 먹으면은 미쳐버리는 막 그런 느낌?
아, 뭔 소리야. 아니라고. 아, 아. 아, 아. 아, 아. 레트님! 이실직고합니다. 배민 켰습니다. <laughs> 근데 와드 지운 거 제대로 못 봤는데요?
아 너 진짜 씨.
저기 계실 줄 몰랐지? 음, 저기 있었구나. 레트님, 저희 이거 네 판인가요?
어.
음.
내 판까지만 할까? 만약에 이 판 이긴다면 오늘 이, 오늘이 제일 기분 좋게 끝나는 걸 수도 있어.
<laughs> 넘어가요. 오? 이쪽이에요, 형님! 후. 그, 님아.
여기죠?
아니, 아니.
아니죠?
<laughs> 아니죠?
하지만 여긴 맞았죠?
<laughs> 그건 좀 커였다. <laughs> 아니죠?
그래 아닐 수 있죠. 뭐 어떻게 다 봤습니까? 타겟팅도 아니고.
저도 템짱이 정말 좋아요.
와, 미쳤다.
이것이 바로
뭔가 이상하게 쓰긴 했지만.
전설 앨리스 컷!
오호!
죽여! 기전!
Triple kill.
와, 사연승 뭐냐?
뭐냐 대체?
아니, 음, 에?
이거 네 본캐보다 높아지는 거 아니야?
안 돼!
이러다?
<laughs> 그러려고 만든 거 아닌데.
뭐냐고 이즈리얼.
뭐냐고, 젠장.
실제로
그러면,
여기까지 합시다 그러면.
엠엠알 평균 일
오케이.
나도 밥이나 먹어야겠다.
이퀄 사라고 한다.
고.
고생하셨삼. 수고링.
고.